최첨단 AI 모드와 스마트 타워 디자인이 결합된 에어메이드 자동 먼지비움 무선 청소기는 당신의 청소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강력한 570W 흡입력과 11만 5천 RPM 분당 회전수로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깨끗하게 제거하며 살균과 세기 기능까지 갖춰 위생적이고 효율적인 청소를 자랑합니다.
Artlist.io.
4단계 흡입력 조절과 1시간 사용 가능으로 편리함을 더했고 도킹 스테이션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디자인이 세련되며 AI 기능과 LED 조명으로 사용이 매우 편리하다고 평가하며 성능과 가성비 모두 뛰어나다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스마트한 청소 솔루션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